오늘 운동은 데드리프트 그리고 오버헤드 프레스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 오늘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어, 약하게 쉬어가는 느낌으로 했고, 오버헤드 프레스도 평소 쌓는 중량으로 즐겁게 잘 마무리했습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어, 훈련을 하다 보면은 이 자세가 좀 더 객관화된 운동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은 그런 운동들은 많은 훈련량을 가져가도 그렇게 몸에 데미지가 많이 쌓이지 않아서, 쌓이긴 해도 어, 좀 약간 부담이 덜해서 결국에는 더 많은 훈련량을 갖고 갈 수 있게 되고, 그에 따라서 더 빨리 강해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클라리스 케네디가 예전에 그 강해졌을 때, 정지 스쿼트로 삼백 킬로그램를 했을 때 오 곱하기 오를 일주일에 다섯 번을 한 이런 프로그램을 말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것도 그런 겁니다. 클라리스 케네디가 어, 앉는 패턴 자체가 너무 좀 편하게 항상 어느 정도 평타치는 그냥 나오, 나오기 때문에 별 생각 없이 할 수 있었고, 그에 따라서 이렇게 계속 강해지는 게 어, 가능했고, 그리고 오 곱하기 오를 그렇게 많이 수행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자세가 객관화가 잘 안 되면은 그 기복도 크게 되고 부담도 느껴지게 되고, 그에 따라서 할 때마다 긴장도 많이 하게 되고, 그에 따라서 또 훈련량을 많이 가져갈 수 없게 되고 더 많이 퍼지게 되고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어떤 분이 댓글로 이 운동은 전부 다 자세가 가장 중요한 것 같다라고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셨는데, 이 사 대 운동은 맞습니다. 저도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 자세가 객관화되면은 당연히 아프지도 않게 될 거고, 그리고 할 때마다 크게 스트레스 받지도 않게 돼서 더 많은 훈련량을, 어, 더 무겁게 할 수 있게 됩니다. 그에 따라서 어떻게 보면 제가 프레스랑 벤치프레스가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고민을 안 하고 하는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두 운동을 격일로 할 수 있게 됐고, 그래서 이 운동이 계속, 어, 잘 오르는 이유 중에 하나, 그리고 많은 훈련량을 다룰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일단 자세 연습을 항상 많이 하셔서 어, 이 자세가 별 신경 안 쓰고 할 수 있게 그 자세를 만드신다면 더 많은 훈련량을, 어, 소화할 수 있게 되실 것이고, 그에 따라 더 많이 강해질 수 있을 겁니다. 근데 그런 요인 중에 하나는 또 이겁니다. 심리적인 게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세가 객관화가 백 퍼센트가 아니고 할 때마다 부담되는 운동이 있다면 그 운동 같은 경우에는 하기 전부터 스트레스를 받을 거고, 그리고 약간 피곤하다고 느껴지면 또 집중력도 더 떨어져서 더 무게가 줄어들 겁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좀 스트레스 받지 않고 좀 자세가 잘 안 나오더라고 또 지금 너무 나만의 이런 징크스나 이런 거 만들지 말고 항상 그냥 하시기 바랍니다. 또 오늘 뭐 부스터를 안 먹어서 안 되거나, 또 커피를 안 마셔서 오늘 운동이 안 되겠네, 또는 오늘 뭐 밥을 한 끼 얼마 못 먹어서 안 되겠네, 이런 생각을 그냥 하지 마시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훈련 채우고 그 다음에 어, 끝나고 잘 챙겨 먹고 이렇게 할 수 있게 어, 연습을 많이 하시고, 자세도 계속 이렇게 객관화를, 어, 이렇게 운동할 수 있게 자세 객관화에 계속 힘을 쏟으신다면 결국에는 더 어, 좋은 몸과 뭐 강한 힘, 강한 체력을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지금도 어, 항상 자세 연습하다 한다고 생각하고 하고 있는데, 특히나 데드리프트나 스쿼트는 저도 지금도 그런 고민을 많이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계속 이런 고민을 하면서 같이 강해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